백 회 특집에서 트로뚱이 정동원과 남승민이 함께한 특별 데뷔 무대가 꾸며진다. 그동안의 숱한 경쟁 후보곡들을 제치고 데뷔곡으로 선택된 노래는 무엇일까? 미스터트롯 이 위 영탁이 작곡해준 데뷔곡 짝짝쿵짝의 녹음 현장이 공개된다. 아이들을 위해 프로듀서 영탁이 직접 발벗고 곡 녹음과 디렉팅에 나선다. 늘 자상하게 아이들을 챙겨주던 탁 삼촌의 모습은 없고 실력파 정동원과 남승민도 영탁의 카리스마 넘치는 디렉팅에 당황한다. 녹음 도중 아이들 모두 밖으로 호출되는 긴급 상황이 발생하고 살얼음판 같은 분위기가 이어진다. 정동원과 남승민에게 영탁이 화낸 사연은 무엇일까? 한편 두 사람의 성공적인 듀엣 데뷔를 위해 영탁이 초특급 선물을 준비했다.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나훈아, 남진, 이선희, 보아, 소녀시대 등 톱스타들이 찾는 코러스계의 레전드 김연아의 깜짝 코러스 녹음이다. 어떤 노래든 한 번만 들으면 코러스를 넣을 수 있다는데 두 아이들을 놀라게 한 코러스 녹음 현장이 그려진다. 십이 일 방송되는 아내의 맛에서는 어느새 대학 입시를 앞둔 고삼 입시생이 된 미스터트롯 유소년부 남승민은 깊은 고민을 하던 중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입시학원이 아닌 영탁 삼촌 작업실로 향했습니다. 대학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는 남승민에게 영탁이 일일 입시 가이드가 되겠다며 팔을 걷어붙였고 남승민은 대학 교수에 입시학원 전문 강사까지 도합 십 년 경력의 베테랑 탁 선생님의 일타 강의를 듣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나이는 팔십삼 년생으로 올해 서른여덟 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승민은 물론 옆에서 함께 듣고 있던 정동원까지 지역가요제의 모든 상을 휩쓸었던 트롯 신동들은 영탁의 수업에 멘붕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날카로운 탁 선생님의 코칭에 당황함을 감추지 못하던 남승민은 시간이 흐를수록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모습으로 지켜보던 아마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영업 비밀 이렇게 다 공개해도 돼? 라며 베테랑 작곡가 박명수와 데뷔 구 년 차 현역 가수 노지훈도 특별한 탁 선생님의 노래 잘하는 방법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Welcome to 레슨 지옥을 외치게 만든 영탁의 특급 레슨 비법은 무엇일지 궁금증을 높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영탁은 특급 레슨 도중 첫사랑 이야기를 털어놔 현장을 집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천하의 영탁을 쑥맥탁으로 만들었던 첫사랑 그리고 첫 뽀뽀 스토리가 남승민과 정동원 그리고 아마팬까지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아내의 맛 제작진은 대학 입시에 대해 고민이 많은 고삼 남승민을 위해 영탁이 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공개하는 특급 의리를 발휘했다. 남승민, 정동원, 영탁이 친형제 케미를 그려낼 이번 주 방송분에 많은 기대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일 티비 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는 정동원과 임도형이 서로에게 한 수를 주고받는 열혈 재회 현장이 공개된다. 트로트판을 이끌어가고 있는 트롯 미래 꿈나무이자 대세 중의 대세, 정동원에게 미스터트롯 유소년부 피자빵 임도형이 찾아왔던 상태. 미스터트롯 경연 이후 오랜만에 정동원을 만난 임도형은 반가움을 잠시 넣어둔 채 트로트 한 수를 배우러 서산에서 서울까지 달려왔다며 상경한 이유를 전해 정동원을 놀라게 했다. 정동원은 지난 영탁의 특급 원포인트 레슨을 떠올리며 포스트 영탁의 백 퍼센트 빙의한 정동원 마스터로 변신했다. 영탁에게 전수받았던 특급 포인트를 임도형에게 쏟아내는 모방 레슨에 돌입했던 것. 또한 정동원은 임도형과 홍잠언의 듀엣곡 나는 너의 에어백에 맞춰 안무를 탄생시켰고 두 사람은 즉석 듀엣 댄스를 선보이는 진풍경까지 선사했다. 정동원의 특급 수업에 임도형이 진지한 눈빛을 드리우는 열혈 수강생의 면모를 펼쳐내면서 임도형의 노래 실력이 일취월장하게 될지 정동원 표창작 안무는 어떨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열띤 강의를 마친 이후 정동원과 임도형은 라면 뷔페로 향했다. 정동원 마스터 앞에서 수강생이었던 임도형은 어린이 먹방계의 일인자답게 먹교수로 변신, 파기름 볶기부터 마지막 식초 한 방울 더하기까지 라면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레시피를 방출하며 프로페셔널한 자태를 뽐냈다. 뿐만 아니라 한창 라면 먹방 도중 임도형이 정동원에게 예상 밖 고백을 터뜨리면서 둘만의 시그널을 울렸다. 포경 수술을 앞두고 태산 같은 걱정을 하고 있던 임도형이 이를 털어놨고 고민을 접수한 정동원은 고래잡이 경험자답게 꿀팁을 내놓았다. 두 사람의 포밍아웃 관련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될지 호기심을 증폭시키고 있다. 이 밖에도 백 회 맞이 특집 아내의 맛 어워즈에서는 애정 충만 달달 원탑 부부에게 수상하는 애교가 일상시상이 진행됐다. 후보로 오른 부부들의 애정도를 확인하기 위해 신뢰도 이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거짓말 탐지기가 스튜디오에 등장, 아마팸을 멘붕에 빠뜨렸던 상황. 평소 쇼윈도 부부라는 의혹을 받던 장영란 한창 부부가 거짓말 탐지기에 도전한 직후 결과를 받아든 장영란이 그 자리에서 쓰러지면서 어떤 답변이 나왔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제작진은 아내의 맛이 백 회까지 달려올 수 있던 것은 지금까지 출연했던 스물일곱 쌍의 부부와 가족들, 그리고 아낌없는 응원과 성원을 보내주신 시청자분들 덕분이다라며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 웃음을 터뜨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 백 회 특집 방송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전했다.